양말 갖고 안 사는 거 아니야?
안 사는 사람도 많지. 그, 그래도 무시할 수 있는 수치가 아니라고.
I've been looking forward to this autumn championship for ages.
그렇게 기다린 사람이 많다는 건가?
아, 난 뭐 잘 모르겠어.
I think you'll enjoy this one. What am I saying? Of course you will.
그럼 그 정도로 가치가 있나? 그 돈이면 그냥
근데 고급차긴 하잖아, 사실.
근데 그 돈 주고 살 바에야 독일 차를 사는 게 <laughs>
내 말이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근데 그렇게 되지. 그 돈으로 독일 차는 고급 모델은 못 사고 그냥 양산 모델 사잖아.
음, 음.
근데 이거는 제네시스 고급 모델이니까 잘 모르겠다. 근데 아니 뭔 돈, 돈을 그렇게 많이 주고 차를 사. 이해를 못하겠네. 난 막 삼천만 넘으면 난 삼천 넘어가니까 막 손이 부들부들 떠 무서워.
돈이 많은가 보지. <laughs>
졸라 비싸 진짜. 왜?
비 오네. 밀리겠다, 차.
근데 이 차 의외로 광고 스폰서들이 좀 안 붙은 것 같아, 그지?
음.
예를 들어 뭐 타이어에 브리지스톤 하나 딱 박아놓으면은 홍보 효과가 장난이 아닐 텐데.
다 데카, 데칼로 넣잖아, 데칼로.
음. 아 근데 이거 데칼 다 개인이 만드는 거 아니야 이거?
음.
응.
데칼로 뭐 굿이어 뭐 이런 거 차 바퀴에도 넣어.
몬스터 저런 거? 아,
<laughs> 기본이 호라 호라이즌 그걸로 돼 있잖아.
아, 어, 아, 비 오네. 아, Lamborghini 코너링 안 좋은데.
미리 잡아야 돼, 미리.
우라칸 괜찮아.
아, 우라칸은 난 우라칸 처음 타본다 지금. 야, 이거 벽 없는 맵이다 진짜.
아.
빨간 빨간색 보이기 전에 밟아라. 튕겨나가면 진짜 이거 답 없다.
오, 뭐야. 앞에 차 있어.
어,
어, 뭐야 이 새끼 이거.
양.
와, 씨. 차에 또 있다 조심.
응.
와, 나 튕겨나간다. 와, 아니 들어왔다 들어왔다.
나도, 나도.
제꼈어.
오,
Good.
우와!
형이 나 어디 가니?
넌 어디 가는데?
나는 나무에 박고 섰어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도시 안에 커브 많다.
괜찮아, 와이 안 눌, 와이 안 눌렀어.
차 조심하고.
<laughs> 존나 웃기네. 난 나무에 박고 섰어. 졸라 당연하고.
아, 섰어?
차 또 온다. 어.
오, 와, 어려워.
아, 여기, 여기가 좀 주행이 어려워. 여기는 도로를 좀 외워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.
우선은 도로가 좁은 데다가 차들이 오고 막 이러니까.
여기 진짜 여기 미니맵 잘 봐야 돼.
차 빼고 밟으러 가야지.
재영이는 미니맵을 잘 안 보거든. 벽에다 그냥 갖다 박아놓은 거라서.
야, 배그 할 때도 안 보는데 이거 할 때 보겠냐?
아, 망했네.
얘들아.
나 차 전복됐어.
<laughs>
아, 진짜 어이없네. 아니, 보도블록 밟았다고 차 전복이 돼?
어, 어디가 일 등 했으면 됐지, 뭐.
이거 Lamborghini 못하겠구만, 이거 좀.
야, 다 들어오면, 다 들어오면 이긴다.
와, 가는 길을 막아, 얘네들이.
들어왔어, 들어왔어. Lamborghini 위험해서 못 사겠다.
들어왔어, 들어왔어.
우라키, 우라칸이 그나마 괜찮은 거야.
음.
어, 나 우라칸 아니었네. 난 레벤턴.
레베턴.
레벤톤 비싼 차인데.
<laughs> Lamborghini 자체가 다 비싼 차지.
음, 그건 그래.
우리가 여기서 뭐 이십오만 원 주고 사고 이래가지고.
감이 없지. 감이 떨어졌어. 실제로 이십오억인데.
그렇게 비싸? 이억 오천 아니고?
아니, 얘네도 이억 오천 원이 뭔 소리야. 기본 한 사억 해.
이억 오천. 그래?
그리고 얘네 막 진짜 막 삼십 대, 사십 대 만들고 이런 건 부르는 게 값이지.
음,
레벤톤 이런 건 막, 우라칸 레벤톤 이런 건 양산형이고. 아, 레벤톤도 아반, 아벤타도르도 많이 나오는 모델이야.
아벤타도르가 비싸지 않아?
우라칸 아벤타도르 이런 건 레벤톤이 내가 알기로 한정판 모델이거든.
그렇구나.
그거랑 뭐 세스토 엘레멘토 요거도 한정판 모델이고 다. 값이지 뭐 그냥 부르는 대로.
아, 진짜 핑크색 더럽다 진짜.
오, 야, 망했다. 오, 씨.
아니야, 잘 됐어.
다행. 오케이.
아, 또 밤이야.
어쨌든 트랙터 회사잖아.
아, 뭐야 이 차.
람보
아니, 이- 야, 이 길에 있는 차들 왜 불 끄고 있냐? 저 진짜 어이없네.
<laughs> 방해하려고.
불 끄고 있어. 와, 씨.
하면 온다.
개 무섭다 진짜.
아, 승합차.
좌회전, 좌회전. 아, 브레이크가 좋네.
어, 뭐야?
와, 장난 아니다.
왜, 왜, 왜.
아, 만렙 기둥이 있었어.
<laughs> 말렙 기둥. <laughs> 부서지는 거야?
아, 아니, 다 부서지고 끝에 있는 게 안 부서져.
아,
뭐지?
어이가 없네.
벽에 박았어. 강이라 힘내.
어. 내가 지금 사 등인 것 같은데.
박재영 내 앞에 있었는데 어디 갔나?
그 건물 구조물에 꼬라박았어.
우와! 오, 위험했다.
내가 최대한 쫓아갈게.
에, 제꼈고.
아니, 뭐 상대방 차가 이게 막 그래픽이 막 덜덜덜거리면서 막 이상해. 아, 장난 아니야.
아, 못 따라잡겠다.
아, 나 거의 다 쫓아왔는데.
삼 등.
괜찮아, 재영이만 들어오면.
잘 안 되네.
뭐지? 뚜루루루, 그래도 이겼네.
뭐야, 나 잘했네. 나 오 등인데? <laughs>
와, 이 커브 많다. 급 커브가 엄청, 엄청 많네.
우선 도시는 아니네.
도시, 아- 도시 아래쪽이네.
백팔십 도 커브가 있어.
헤어핀 커브 하나 있다.
Father figure.
초반에 직진 코스에서 출발할 때 다 제껴야 돼. 좌회전, 좌회전. 튕겨나온 거 누구야? 자수해, 자수해.
오. <laughs> 네가 날 밀었지만 잘
안 튕겨나왔네?
와, 일 등이 너무
잘.
우리가 아니네?
치고 나가는데? 씨.
어차피 이거 세 번째 경기 아니야?
맞아.
와,
좌회전 조심, 좌 우회전, 우회전 조심. 차 튕겨 나간다. 아이씨. 미친 코너 나왔네. 야, 뭐하냐, 니들.
컴퓨터가 박아가지고. <laughs> 야야야, 핑크. 핑크.
우와!
너 때문에 지금 Y 눌렀지.
정신 안 차릴래?
아, 좋댔어. 한 바퀴 돌았어.
아, 다시 Y 눌렀어. 아, 미치겠다.
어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줄줄 다 떨어졌네.
나도.
망했다.
아니, 이 게임 Y를 누르면 좀 뒤에서 시작해야지 앞에서 시작, 그 속도로 시작하니까 <laughs> 다시 풀 브레이크 밟아야 돼.
멈출 수가 없어.
그렇게 되면 진짜.
아니면 다시 뒤 돌아가야 돼.
차 조심.
진짜 백해야 돼. 아, 진짜 스트레스.
아, 뭐야, 이 차는.
아, 뭐야, 이 차는. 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 아니, 불 끄고 다녀.
네.
미쳐갖고.
내가 봤을 때는 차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아.
아니, 아니, 길 가는 놈들 있잖아. 불 끄고 다니는 놈들. 난 풀밭을 달리기로 했어.
어,
아, 나 이거 나 길거리 레이싱 개 싫어, 진짜. 너무 튕겨나와.
좋아. 담궜다. 아, 그래도 이 코너링이 좋다. Lamborghini.
괜찮아.
Lamborghini는 아마, Lamborghini가 거의 다 사륜이지.
음.
게다가 엔진은 뒤에 있고. midship이지? 뒤에 있는 게 아니라 가운데 있지. 아우디 새끼들이 얍삽, 얍삽하게 Lamborghini 인수한 다음에 만든 게 그 알에잇 아니야.
아, 그래?
어, Lamborghini 엔진 갖다 놓고, 그래놓고 씨발 아이언맨이 처음에 타고 나와갖고 졸라게 팔아먹었잖아.
<laughs>